자, 에듀테인먼트 시간입니다. 제가 이 풍선을 갖고 왔습니다. 이 풍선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걸 하나 보여줄 텐데, 제가 보통 여기서 부는데 여기서 불지 않고 제가 미리 불어왔습니다. 자, 불어왔는데, 자, 이래서 제가 주머니에서 갑자기 수업하다가 보니까는 이 실크를 갖고 왔어요. 이 실크를 가지고 이 풍선 안으로 이제 집어넣고 있습니다. 풍선 안으로. 잘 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실크를 다 집어넣을게요. 자, 실크가 이리로 들어갔습니다.